바디씬 정 선생.
성장 호르몬 또한도 관리를 해드립니다. 우리가 보통 애기들만 성장 호르몬이 있다고 많이 생각하잖아요. 그런데 성인들도 성장 호르몬이 있습니다. 단지 애들처럼 많이 나오지는 않기 때문에 크게 못 느끼는데, 저희가 이 성장 호르몬 같은 경우도 관리를 해드려요. 이 성장 호르몬은 언제 제일 많이 나오는지 혹시 아세요? 저희가 3일 디톡을 했을 때 성장 호르몬이 보통 300배 이상이 늘어난다고 합니다. 우리 몸의 세포가 굶었을 때 얘네들이 이제 배고프니까 몸속에서 찌꺼기들을 잡아먹기 시작하면서 이 성장 호르몬이 재생이 됩니다. 그리고 7일 정도 금식을 하시잖아요. 그랬을 경우에는 약 1000배 가까이 이제 성장 호르몬이 많이 발생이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디톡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